가정의학과의 강은희 선생님 가십니다. 경고 주신 이유는요?
제가 경고를 선택한 이유는 수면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맞아. 너무 조금 주무세요.
5시간 주무시더라고.
5시간 주무시나요?
근데 습관이 돼서 몇십 년 뭐 저는 전혀 피곤한지를 모르겠거든요.
네. 근데 이제 수면 시간과 건강과의 관계를 연구한 논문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까지 통계적으로 밝혀진 바에 의하면 우리가 적정한 수면 시간은 7시간에서 8시간으로 권해드립니다.
그래, 7시간 얘기하더라고.
낮 동안에 손상된 몸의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젊음을 유지하는 좋은 호르몬들이 밤 시간에 많이 나오거든요. 성장 호르몬이라든가 멜라토닌이라든가 비만 예방을 위해서도 적절한 수면을 취하는 게 좋은데 6시간 이하로 자거나 그보다 또 많은 것도 문제가 되거든요. 9시간 이상 자거나 하는 경우는 나이가 들수록 정상 체중을 유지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진다라는 연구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몸 안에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그리고 또 몸 밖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정상적인 적절 수면을 취해주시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특히 자야 되는 시간이 있나요?
호르몬 분비 시간은 이제 보통 10시에서 2시 사이에 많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지금 어린아이들이 그래서 일찍 우리가 잠자리를 유도를 하잖아요.
9시에.
그런 부분이 있지만 최소한 이제 12시 이전에 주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에 자서. 강은희 선생님 몇 시에 주무세요? 뭐야? 뭐야? 뭐야, 나 깜짝 놀랐어, 지금.
아니, 전혀 웃긴 질문 아니었는데?
나 깜짝 놀랐어. 나 귀신인 줄 알았어, 지금.
너무 평범한 질문이지 않았어?
강은희 선생님 몇 시에 주무세요? 아! 보니까 한 4시에 주무시나 봐.
3시에 자요.
2시경.
아!
아, 호르몬 분비 다 끝났을 때 주무시는군요.
호르몬 근데 드라마 같은 거.